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약간 좀 늦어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아무튼 오늘 개강 첫날 이제 학교로 가고 있어요. 오늘은 9시부터 11시 수업입니다. 9시부터 11시 2시간 수업 한번 해볼게요. 같이 가시죠. 여기가 오늘 제 수업 장소예요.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끝나지 않은 계단. 다 왔어요. 전 이만 들어가 볼게요.
Either side of the eyeball. So this is giving you, and the eyeball is a dipole. So there's a plus and a plus, positive charges and negative charges. So when you move that
A standard USB cable, and we are ready to begin. But what is going on here? When your eyes are open, the
Any questions?
So you're saying that nationality wouldn't impact too much on the medicine, right?
No, because like say these kind of like applications are quite Okay.
Right. Education. Oh, no, education is kind of IQ, right?
Hello, we got about 3 more minutes to go, so we're just going to move this on a little bit.
Yeah.
Now, can I say, is there any suggestion from the online student?
이제 수업을 마치고 필라테스가 12시 반 수업이라서 바로 필라테스 수업 들으러 갑니다. 제가 학교가 11시에 끝나가지고 시간이 딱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원래 첫날이라서 좀 일찍 끝난 것 같아요. 원래 수업은 9시부터 12시까지인데 교수님께서 오늘은 그냥 짧게 9시부터 11시까지만, 그래서 2시간 수업을 끝내고 이제 필라테스 하러 갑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To City Circle via Town Hall. First stop,
네, 매주 화요일에는 오전 8시부터 10시까지 수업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또 있어요. 그 중간에 시간 차이가 조금 나가지고 근처 학교 도서관에 와서 할 일을 합니다.
The colors
이제 드디어 집으로 갑니다. 얼른 가서 밥 먹어야지. 네, 집에 도착을 해서 저녁을 먹고 씻고 이제 저는 책상에 앉아서 용돈 기입장을 먼저 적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의 지출, 그다음에 또 하루의 수입이 만약에 있었으면 수입도 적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다이어리로 스케줄 정리를 잠깐 하고 또 내일은 뭐가 있는지 또 이번 주는 뭐가 있는지 한번 쭉 보고, 다이어리 맨 뒤쪽에는 제가 매일매일 매주 교회 설교 말씀을 적어놓은 칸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복습을 해주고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그런 시간을 갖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학교 공부, 오늘 배웠던 거랑 어제 배웠던 거 잠깐 훑어주는 식으로 복습을 하고 있어요. 너무 깊게는 안 하고 그냥 잠깐 아, 이런 말씀이었었지 이 정도만 인식시켜주는 그 정도로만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만약에 제가 코드를 했을 때 뭐가 안 된다, 에러가 있다 그럼 요 밑에 에러라 떠요. 왜 안 될까? 이게 안 되는 거는 다시 이렇게 run 하면 이제 되죠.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요. 네, 오늘은 수요일 VLOG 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방금 3시간짜리 강의 하나 듣고 30분 일찍 끝나가지고 이제 다음 수업으로 곧장 넘어갑니다. 이제 첫 주라서 그런지 되게 수업이 빨리 끝나네요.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가는 곳은 에버레스트 Lecture Theatre 412. 도착은 했는데 지금 생각보다 너무 일찍 와가지고 밖에 좀 앉아있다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버레스트라고 써져 있네요.
Out a mass invitation to essentially everyone taking this course. So you can actually access some of the, or you get access to that, and then you can submit your written assignments there.
네, 여러분, 드디어 수요일에 수업, 5시간 수업 다 끝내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집에 가서 조금 쉬었다가 6시에 필라테스 가면 오늘 일정은 끝이에요. 내일 하루만 더 학교 오고 금요일 날은 쉬는 날이거든요. 저는 금요일 날은 수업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주 4일만 학교에 오면 됩니다. 원래 2학년 때까지만 해도 맨날 맨날 학교에 와야 되는 시간표였는데 올해 드디어 처음으로 하루 쉬네요. 확실히 느낀 거는 3학년이 되니까는 수업 그 시간? 3시간으로 바뀌고, 원래 2시간이었거든요. 강의 시간이 2시간이었는데 이제 3시간으로 바뀌고, 그리고 <laughs> 수업 듣는 학생들이 얼마 없어요. 2학년 때는 그래도 되게 많았는데 학생 수가 3학년 되니까는 왜 이렇게 조그맣지? <laughs> 애들이 많이 없어요. 제가 제 채널에서 한 번도 제가 뭘 전공하는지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서, 저는 경제랑 데이터 같이 공부하고 있고요. 경제는 이론적인 것보다는 적용하는 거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내일은 저희 학생 식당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Elevator is going up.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아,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덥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
Lab-based work, looking at the dog weight data. So if you were there, sorry, red and blue, the problem is to actually get the sequence left, right, left, correct.
Today's Thursday.
The next train to arrive on platform 5 goes to City Circle via Town Hall. First stop,